안녕하세요, GREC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영상을 찍을 건데, 요번에 드론을 바꿨어요. 원래 Mavic Air 2를 쓰고 있다가 Mavic Mini 2로 바꿨거든요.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케이스가 많이 아직 분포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케이스를 좀 알아보고, 드론이 아무래도 예민한 기계다 보니까 패킹이 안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를 찾아봤는데 온라인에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 Mavic Air 2를 쓸 때도 그렇고 드론하고 조종기하고 부수기재를 넣으면 은근 번잡하고 깔끔하게 들고 다니려면 좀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애초에는 가방 자체가 디자인도 좋고 다 좋기는 한데 솔직히 좀 그 사이즈 대비해서 좀 무거운 게 흠이에요. 또 하나의 짐이 되는 것 같아서 그 가방을 잘 안 쓰는 편이고, 따로 그냥 파우치 같은 거를 알아봐서 딱 맞게 사용을 하는 걸 더 즐겨 합니다. 그래서 에어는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조종기 따로 에어 파우치 따로 해가지고 구매를 해서 잘 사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미니 2는 워낙 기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조종기하고 같이 담겨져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타입으로 케이스를 알아보니까 하드 타입으로 밖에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드 타입을 이렇게 찾아봤더니 단점이 다 좋은데 사이사이의 공간에 스폰지 같은 게 들어있으면서 결과론적으로는 무겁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드 타입 케이스를 잘 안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지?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되나? 그러는 와중에 그냥 출퇴근길에 무지라는 곳에 들렸는데 화장품 파우치로 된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 제품이 사이즈가 얼추 비슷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제품을 구매하고, 만약에 사이즈가 안 맞을 경우에는 환불까지도 약속을 하고 사와 봤는데 와, 사이즈가 딱 맞아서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패킹을 했을 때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우선 패킹한 상태로 말씀을 드리면 딱딱한 재질이 아니라 이렇게 파우치류처럼 생겼는데 이 윗판하고 아래판이 약간 각이 져져 있어요. 흐물흐물거리지 않고 살짝 각이 있어서 이 모양을 만들어 주는 데는 이 파우치 자체가 그렇게 어려움이 없게끔 너무 물렁물렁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런 상태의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패킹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패킹이 돼요. 꽤 모양이 괜찮죠? 보조 배터리 곧 리뷰할 건데 Mavic Mini 다시 봐도 진짜 작은 것 같아. 이렇게 있고 갖가지 부수기재들 좀 더 리뷰를 해보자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열고 이쪽에 있는 부분을 하나 더 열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이런 모양이 구조로 되어 있는 파우치입니다. 아무래도 메이크업 할 때 붓통처럼 생겼는데 이 부분에 프로펠러를 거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한번 프로펠러 먼저 한번 넣어 볼게요. 그리고 Mavic Mini는 항상 이걸 챙겨 들고 다녀야 됩니다. 이게 드라이버인데 만약에 프로펠러가 망가졌을 시에 드라이버로 분리를 해서 다른 프로펠러를 껴야 되거든요. 지금 보여드린 부분에다가 전부 다 넣어봤습니다. 넣고 이렇게 닫고 이 상태로 윗부분이 세팅이 끝났고요. 이 부분에 다른 거 메쉬창이 되어 있어서 메모리나 기타 등 테크 제품들 여기다 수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본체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여기다 넣고 조종기를 가운데다 넣고 배터리를 이렇게 넣고 USB 보조 배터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봤어요. 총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고 이 상태로 이렇게 닫아주면 끝! 여기 손잡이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손잡이까지 쓰지 않고, 저는 백패킹을 다니기 때문에 그럴 때 팟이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런 파우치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어려움도 없고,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남는 부분이 하나도 없고 엄청나게 가벼워서 이 무지에서 구입한 화장품 파우치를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눈대중으로 샀는데 딱인데, 와 진짜.